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운전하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네요. 졸음이 날 때 허리를 쭉 펴고 기지개를 폈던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운전할 때는 바른 자세가 중요하죠.
그렇죠.
네, 또 요즘에 컴퓨터나 핸드폰을 볼 때도 정말 바른 자세가 필요합니다.
거북목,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운전수는 운전을 하듯이 왕은 왕의 사명을 한다. 네, 오늘 어제 주신 메시지 잠언 다시 한번 상고해 보겠습니다.
자, 운전의 토리.
타이틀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왕이면 왕 노릇을 해야 왕이다. 왕이라면 실제 왕 노릇을 한다. 하나님은 구원의 왕이시니 메시아를 통해 육도 영도 구원하시고 그를 육적, 영적 왕으로 삼고 쓰시며 육의 세계도 영적 신앙 세계도 그를 통해 다스리신다.
세상의 왕들은 행정적인 왕이다.
메시아는 육적 세계도 영적 세계도 왕이 되어 다 다스린다. 세상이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듯이 거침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신다.
하나님은 자기를 믿으나 안 믿으나 자신의 뜻대로 틀고 행한 대로 갚아주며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세상에 보낸 주도 하나님과 일체되어 같이 행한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적 신앙 세계의 왕 중의 왕으로만 알았지 육의 세계에서도 왕 중의 왕인 줄 몰랐다. 모르니 육적인 면으로 왕의 혜택을 못 누렸다.
운전수는 운전을 하듯이 왕은 왕의 사명을 한다.
메시아는 개성의 왕이 아니다. 전체 왕 중의 왕이다.
King of King.
아멘. 네, 역시 넘버원 되시는 우리 메시아, 또 주님을 알고 살아가는 저희들은 행복한 인생인 것 같습니다.
네.
댓글 사연 볼까요? 네.
네네.
위즈덤님, 아멘. 주와 함께 담대히 해나갈게요.
김준준주준, 크고도 크신 주님과 성령과 함께.
크루즈에서 사는 이 실장님, 이클토리 방송으로 말씀 되새김 감사합니다. 성령과 주와 함께 대화하며 사는 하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운전수는 운전을 하듯이 왕은 왕의 사명을 한다.
감사합니다.
안녕.